연애하는 거와 결혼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연애를 할 때는 연애 궁합은 서로가 꿍짝이 맞아야 돼요. 서로가 좋아하는 게 똑같아야 되고, 내가 매운 거 먹는다는데, 아, 나 매운 거 못 먹어. <laughs> 내가 단 거 좋아한다는데, 아, 그런 거 왜 먹어 그러면 어디 가겠어요? 나는 바다가 좋아하는데 산이 가고 싶으면 안 된다고요. 연애 궁합은 한난이 맞아야 돼요. 그래야 꿍짝이 잘 맞아요. 예를 들어 봄에 태어났으면 여름에 태어난 애랑 맞으면 꿍짝이 잘 맞는다고요. 겨울에 태어나거나 가을에 태어나거나 서로 이런 게 맞으면 꿍짝이 잘 맞는다고요. 이게 서로가 비슷해야 된다고. 연애를 할 때는. 왜? 어울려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래갖고 친구 사이에서도 그게 서로 잘 맞는 애들은 그냥 잘 돼. 대화가 잘 돼. 그런데 결혼은 좀 달라요. 결혼은 조습이 잘 맞아야 돼요. 이거는 한난이 비슷해야 돼요. 이거는 조습이 서로 조화가 돼야 돼요. 이게 너무 빼빼 마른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1번. 남자가 조해, 여자가 조해. 그럼 이 자존심 세죠. 고집 세죠. 여자도 자존심 세고 고집 세죠. 그럼 이 북어끼리 한번 삐졌어요. 탁 부러뜨려 봐요. 그 북어 붙일 수 있어요?
못 붙이지.
못 붙여요. 이거는 삐지면 끝이에요. 안 돼요. 결혼을 했을 때는 한 사람이 좋아하면 한 사람은 습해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남자도 습해, 여자도 습해. 그럼 어떻게 돼?
그럼 뭐 서로 그냥 이런 저런
그러면 뭐냐면 이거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과습의 문제가 일어나요. 네. 그러면 너무 얽혀갖고 얽혔다가 풀어졌다가 얽혔다가 풀어졌다가 그럼 좋겠어요? 그것도 안 좋아요.
맨날 맨날 그러다가
맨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맨날 그거 그러는 거예요. 안 좋아요. 하나는 좋아하고 하나는 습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반면에 이제 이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남자가 좋아하고 여자가 습하다. 여자가 좋아하고 남자가 습하다.
그러면 남자가 좋아하면 남자가 되게 고집불통에다가 자존심 부리고 약간 꼴통 같고 지 생각이 주가 되고 웬만하면 고집도 안 꺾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여자가 습하면요, 여자가 살살 긁어줘야 돼요. 왜? 조는 지가 안 꺾어요. 습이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빼빼 마른 수건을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하듯이 행주를 말려가지고 빼빼 말렸잖아요. 태양광선에 말렸잖아요. 그럼 바닥바닥 하잖아요. 그게 이게 되겠냐고요. 안 되지. 그게 한 번 적셔도 안 풀어져.
아니, 내가 우리 남편 맞춘다고 생각했는데 반대네.
우리는 우리는 남쪽
두 번 적셔도 안 풀어져. 몇 번을 적셔야 행주가 노골노골해진다고.
여조 남습이야. 나는 여지껏 내가 우리 남편을 맞춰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우리는 3번이요.
나 사고네.
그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자가 좋아하고 남자가 습하잖아요. 그럼 이런 여자가 몸을 안 열어요. 네. 그러기 때문에 남자가 아니 뭐냐면 <laughs> 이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천천히 다가가잖아요.
애거래.
손을 만지고 감정을 터치를 하고, 그리고 약간 한번 허리를 안아주거나 그 다음에 하거나, 이거는 천천히 가야 되는 거예요. 남자가 조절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항상 조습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습한 놈이 조절해줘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여기가 여자가 좋아하면 남자가 이거 못하면 깨져요. 이거는. 여자 뒤도 안 돌아봐요. 좋아하는 여자들은 정신적인 게 되게 발달하기 때문에 마음을 울리지 않으면 됐다 그래요.
끝난 거지 뭐.
끝난 거예요. 네.
너무 웃긴다.
그래서 연애궁합, 결혼궁합은 다른 게, 연애를 하려면 기호와 취향이 비슷해야 같이 어울려 다니고 놀러 다니고 같이 영화도 보고 그런데, 어느 놈은 영화를 보고 싶다는데 어느 놈은 나는 그런 거 하기 싫고 그냥 수영장 가가지고 보드 타고 싶고 뭐 하고 싶다 그래봐 어떻게 놀러 다니 안 된다. 그러면 비슷하게 차갑거나 비슷하게 따뜻하거나 이래야 어울렁 더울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은 이거는 삶이잖아, 삶. 이거는 그냥 정신적으로 맞는 거잖아, 연애는. 근데 삶은 결국 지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현실 조건이라는 거예요. 현실의 조건이 한 놈은 빼빼 말랐으면 한 놈은 어느 정도 적셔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남자가 이래가지고 여자가 이러면 참 좋겠죠. 남자가 잘하면.
근데 남자가 잘 못하면 이건 끝나는 거고. 왜냐면 이 여자 안 꺾어요. 그리고 이 여자가 남자를 계속 아유 됐어, 내가 등 긁어줄게, 삐졌어? 이러면서 내가 오늘 목욕 한번 씻겨줄게, 풀어! <laughs> 여자가 자꾸 그래야 남자가 에이씨 못 이기는 척. 왜냐면 조한 기운들은요, 습이 다가오면 처음엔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그렇지.
하지만 또 가고 또 가고 그러잖아. 휙 풀려요.
정말.
그게 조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진술충을 할 때요, 원래 이 술 안에 있는 화고기 때문에 정을 지키려고 그래요. 이 횃불 하나를. 근데 얘가 이렇게 다가가잖아요. 그러면 지키고 싶지만 풀리게 돼 있어요. 진은, 진토의 흙은 문을 열고 나가는 문. 왜냐면 봄의 흙이단 말이에요. 봄의 흙이면서 여름으로 향한단 말이에요. 온 세상을 나를 활짝 열고 생명을 막 받아들이려 나가는 애예요. 근데 얘는 술은 겨울로 들어가는 문을 닫는 신유술의 문을 꽉 닫아버리는 애예요. 그럼 얘는 조하고 얘는 습하잖아요. 얘는 지키고 싶어서 안 열어. 근데 얘가 와서 이 글을 열게 하는 거예요. 부딪혀서. 그래서 이 조한 사람들이 처음에는 쉽게 안 돌아서요. 근데 습이 맞으면 아유 됐어, 오늘 내가 씻겨줄게. 아유 손발 좀 내봐, 내가 한번 깎아줄게. 어? 아니면은 오늘 힘들었지? 응, 그러면서 뭐 얼음물 팩이라도 갖다 주거니 아니면 수건이라도 갖다 주거니 싫은 척 하면서도 나중에는 풀어진다고.
아니 그럼 선생님 저거는 지지에서 월지와 월지를 주로 보는 그거죠 그러면 결혼했을 때
그러니까 한과 나는 월과 시를 보고 조와 습은 일과 연을 보라고요.
연, 일과 연 아까 그런다 그랬지.
네, 지지에서
월하고 지지는
반드시 한 놈이 풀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똑같을 때 만났잖아요. 그러면 싸우면 개폭발하는 거예요. 얘는 싸우면 안 봐. 끝. 이혼 끝. 얘는 오늘 이혼한다 그랬다가 내일 풀어졌다가 모레 이혼한다가 풀어졌다 그러고. 그럼 옆에 사람들이 야 할람하고 말람 마. 그런데 계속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은 좋았다가 내일은 풀었다가 오늘은 좋았다가 내일은 풀었다가. 그런데 이 사람 나름대로도 삶이 편하진 않아. 왜? 맨날 지지고 볶아야 되니까.
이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근데 이 사람들은 돌아서면 끝이에요.
근데
빨리빨리 하는 거.
조건이 있어요. 이런 사람과 이런 사람이 만났다. 만났을 수도 있죠. 그러면 이 조한 사람들은 왜냐면 조와 습은 공간의 차이라 그랬잖아요. 어? 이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다 그래봐요. 얘가 조하다 그래봐요. 얘가 조하다 그래봐요. 그럼 얘는 요만큼의 자기의 영역을 확보하려고 그래요. 그럼 얘도 요만큼의 자기의 영역을 똑같아 확보하려고 그래요. 쉽게 말해서 남자가 방이 3개인 아파트가 있어. 근데 하나가 서재야. 둘이 살아. 둘이 사는데 하나는 부부방이고 하나는 자기 서재로 했어. 그러면은 너 여기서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러면은 그거를 이해해 줘야 돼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간섭받는 것도 원하지 않지만 간섭하지도 않아요. 자기의 영역을 고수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내 영역을 고수할 거기 때문에 반면에 남의 영역도 침범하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 내 서재는 내가 할 거야. 내 물건 손대지 마. 그러면 이 여자가 비록 아, 너저분한데 해주고 싶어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건드리면 개폭발나요. 여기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남자가 봤을 때도 우리 마누라가 방 3개 중에 하나는 서재고 하나는 자기 다이닝, 자기 취미방으로 쓴다 그랬어. 그러면 그거를 인정해줘야 돼요. 그게 뭐냐면 자기의 어떤 서로의 공간적인 영역을 인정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습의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습을 하면은 서로가 기본적인 습의 성격은 섞인다예요. 네. 그러면 이 남자가 이게 내가 서재야. 그리고 이게 나의 자기의 여자의 남자의 서재고 여자의 옷방이야. 온갖 장식구들을 다 늘여놨어. 이 사람들은요, 늘어나요. 기본적으로. 정리정돈이 안 돼. 늘어나요. 그런데 이 여자는 간섭을 해요. 너 왜 여기 늘어나? 지도 못 치우면서. 그럼 이 남자 짜증나. 해. 그럼 마음대로 하든지 그런다고요. 여기서 해. 그러면 신경을 쓰게 돼요. 이 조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섞이지 않지만 간섭도 안 해. 간섭도 안 하고 간섭 받기도 싫어해. 그래서 해주면 안 돼. 단 이 영역을 보장해줘야 돼. 근데 이 사람들은 서로 섞이기 때문에 서로 잔소리해요. 내 생활에 개입하려고 그런다고. 이 사람도 개입하려고, 이 사람도 개입하려고 그런다고. 그럼 어떻게 돼요? 싸우는 거예요. 아, 부딪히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안 해야 돼요. 자기가 그걸 이 사주를 봤을 때 이런 걸 알면은 안 해야 돼요. 그리고